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어떤 걸 해볼 거냐, 제가 항상 다나와에서 이제 각 카테고리에 들어가서 신상품 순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케이스에는 뭐 오늘 어떤 상품이 새로 올라왔나 이런 식으로 좀 살펴보는 게 재미 중에 하나인데, 수랭 쿨러를 한번 <laughs> 제가 봤거든요. 여기서 신상품 순으로 가보면, 야, 쿨러가 대단한 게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야, 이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보시면 팬뿐만 아니라 호스도 이렇게 RGB가 나올 수가 있대요. 그래서 야, 요거 너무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사실 요런 제품이 지금까지 없었던 건 아니거든요. 근데 요런 거를 잘 보면 뭔가 검은 선 같은 게 하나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원래 호스가 따로 있고 그 호스를 이제 RGB 튜브 같은 걸로 한번 덮는 거기 때문에 그 RGB 튜브의 전원을 공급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검은 선이 이렇게 쑥 하고 올라와 있는 건데, 얘는 그런 거 없이 아예 완전 제조를 할 때부터 RGB 튜브를 장착해서 나온 거죠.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 왔고요. 근데 그냥 쿨러만 소개해 드리려니까 조금 아쉬워가지고 이렇게 된 이상 이렇게 RGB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럼 차라리 완전 RGB 뽕이 들어간 컴퓨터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가지고 제가 몇 가지를 좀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렇게 다 제품을 준비를 해 왔고요. 뭐가 쓰였는지는 이제 나올 때마다 하나하나씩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디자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케이스겠죠. 제가 이번에는 RGB를 추구도 하면서 약간 화이트 컨셉이 본체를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사실 좀 요런 뭐 조립이나 이런 견적 콘텐츠 같은 거를 좀 해보려고 했는데, 야, 요즘 시장이 말이 아니라 가지고 제가 많이는 준비를 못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근데 요즘 가격이 좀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뭐 어쨌든 얘가 darkFlash DLX21인데, 뭐 컴퓨터 조립에 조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얘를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한 재작년부터 해가지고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케이스인데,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거 뭐라 하지 요거를? 아무튼 요런 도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깔끔한 케이스. 제가 요걸 고른 이유는 사실 따로 있거든요. 뭐 그거는 잠시 뒤에 얘기를 해드리고, 그래서 이 정도면 사실 깔끔한 편이죠. 자, 모든 조립의 시작은 메인보드에 CPU를 넣는 것부터죠. 이게 저 케이스가 MATX 보드밖에 안 들어가가지고 인텔 12세대 중에 MATX 중에서 화이트인 게 뭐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가지고 있는 라이젠 메인보드를 써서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참고로 CPU는 라이젠 9 5900X이기 때문에 뭐 아마 온도나 이런 거 보기에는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자, 램도 RGB가 반짝반짝 나는 걸로 제가 다 채워 넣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케이스를 잠깐 가져와서 얘 요거 이렇게 쑥 하면 빠집니다. 여기에 잠시 메인보드를 올려놓고 수랭 쿨러, 요 수랭 쿨러가 어느 방향으로 오면 괜찮을지 미리 한번 각을 짜보도록 할게요. 얘가 요런 식으로, 요런 느낌? 요렇게 하면 딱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오케이, 이렇게 이런 호스 방향을 고정을 하셨으면 요거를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근데 얘가 한 가지 단점이, 보시면 팬이 하나, 둘, 셋, 세 개 들어갈 자리잖아요. 근데 실제로 보시면 위에 하나, 중간에 하나, 그리고 마지막 한 개는 팬이 없어요. 그래서 이 세 개를 다 채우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팬을 따로 하나 사야 됩니다. 이게 괜히 기분이 좀 나쁘더라고요. 요 수랭 쿨러도 잠깐 보여드리면 맥스 엘리트의 모트라라는 쿨러고요. 얘가 헤드가 이런 식으로 360도로 돌아가는 거 뭐 괜찮고요. 그리고 호스가 되게 뭔가 좀 재질이 부들부들한 재질이에요. 그리고 만져보면 아래에 다른 호스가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얘도 이제 마찬가지로 한 겹 더 쌓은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신 얘는 어디에도 이제 검은 선 같은 게 보이지가 않죠. 이게 질감이 되게 좋다. 그리고 또 하나, 얘가 전체적으로 화이트라는 거, 요런 느낌. 되게 뭐 깔끔하게 뭐 사출이나 요런 것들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근데 단점이 이 팬에 붙어있는 요 스티커, 이게 그렇게 품질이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냥 손으로 끌어내면 금방 뜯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런 4핀 커넥터까지도 하얀색으로 처리를 했다는 것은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또 하나, 요거 수랭 쿨러 많이 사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여기 아래에 보호 필름을 꼭 제거해 달라는 게 한국어로 쓰여 있습니다. 이거 대부분은 뭐 중국어랑 영어 쓰여 있거든요. 그래서 야, 여기서 한국어를 보는 거는 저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뭐 혹시나 이 제품 말고 다른 거 있으면 알려주시고요. 또 얘가 기본 써멀이 꽤 괜찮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 할른지 HY883이라고 요거 한국에서 한 몇천 원 정도에 팔거든요. 이제 그거의 2g 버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별거 아니지만 사용자 가이드가 한국어로 되어 있는 것도 기존까지는 보지 못했던 약간 그 한글화 이런 거에 좀 많이 중점을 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써멀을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랭 쿨러를 장착해야 되는데 제가 아까 요렇게 했는데 요거보다는 아무래도 이게 조금 더 각도상 괜찮을 것 같아 가지고 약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쿨러까지 다 다셨다면 다음은 파워가 나올 차례죠. 참고로 제가 보여드린 거는 이제 뭐 일반적인 컴퓨터 조립 방법이기 때문에 대부분은 다 똑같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앱코의 세틀러 화이트 파워고요. 앱코 파워 같은 경우에 이제 런칭을 한 지 이제 한 2년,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생각보다 반응이나 뭐 가성비나 이런 게 좀 괜찮더라고요. 뭐 불량 사례나 이런 거 보니까 뭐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리고 이 파워의 장점은 뭐냐?
다른 화이트 파워들은 대부분 여기가 검은색이에요. 그러니까 케이블이 흰색인데 커넥터가 검은색이거든요. 하지만 얘는 커넥터까지도 약간 흰색이라는 점. 근데 하나 아쉬운 게 이 케이블 색상과 커넥터 색상이 미묘하게 달라요. 뭐 멀리서 보면 다 화이트로 보이긴 하지만 이게 똑같은 회사는 없더라고요. 이게 뭐 약간 색 맞추기가 조금 어려운가 봐요. 자, 그 다음에는 파워를 이렇게 장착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케이스에 메인보드를 넣기 전에, 자, 이번에는 이제 RGB로 어마어마한 뽕을 만들어 볼 거라 했잖아요. 그래서 재미있는 제품들을 몇 개 준비했어요. 먼저 요 SSD인데 얘가 이렇게 전면이 RGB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뭐 실제로 본 적은 없어가지고 되게 궁금해서 얘를 두 개 사봤습니다. 얘가 지금 SSD 슬롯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두 개를 붙여 볼 거고요. 박스를 열면 뭐 사이즈 자체는 일반적인 2.5형 SSD고요. 위에 비닐이 붙어 있는데 비닐을 떼도 뭐 이렇게 보면 그냥 뭐 디자인이 크게 특이할 게 없는 것 같은데 전원이 연결되면 좀 다르단 거겠죠. 특이하게도 SATA 전원 케이블, 그리고 밑에 마이크로 5핀 케이블이 하나 더 있죠. 얘를 통해 가지고 이제 RGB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SSD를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자, 메인보드를 넣기 전에 제가 조금 더 준비를 해온 게 있습니다. 바로 요건데 리안리 STRIMER PLUS라는 케이블이거든요. 이게 기본적으로 파워 연장선인데 여기 위에 이제 RGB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메인보드가 꽂힐 때 이렇게 파워선이 대신 꽂히고 여기 뒤에는 실제 파워선이 꽂히게 되고요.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되게 RGB가 휘황찬란하게 들어오는 거죠. 요것도 한번 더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수랭 쿨러까지 달았고요. 뒤에 뭐가 점점 더 선이 많아지는 것 같은데 이건 10분 뒤에 제가 해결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그래픽카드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얘가 좀 빡빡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잘 넣어야 돼요. 오, 좋아. 자, 일단 이렇게 연결을 다 해두긴 했는데 이론상 완벽하거든요. 자, 과연 실제로는 잘 켜질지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전원 케이블을 꽂고, 자, 과연 전원 버튼을 누르면 제발! 오, 요렇게 RGB가 들어옵니다. 다 들어오나? 일단 쿨러 들어오고, 그 다음에 저기 파워선, 그리고 여기 전면 케이스 지지대까지. 오, 여기도 들어온다. 와, 다 들어왔네요. 이게 조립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 마음에 듭니다. 자, 뒷면은 대충 요렇게 생겼는데 이게 굉장히 파편화가 되어 있어요. 지금 컨트롤러가 하나, 둘, 세 개가 무려 들어갔고, 첫 번째 거는 이제 darkFlash, 이제 케이스 앞에 있는 여기 요 전광판 같은 거 컨트롤 하는 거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나머지 RGB 조정이 안 되는 애들을 팬 컨트롤러에 물려놨고요. 그리고 얘는 이 24핀 컨트롤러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제 케이스 위에 있는 이 리셋 버튼을 누르면 케이스 앞에 있는 요 색깔이 바뀌게 되죠. 이 효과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이제 각종 효과나 색깔 같은 거를 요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저는 좀 더 RGB 바뀌는 거, 그치? 야, 요런 거지. 요런 거. 그리고 밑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요런 식으로 얘가 효과가 맞나? 오! 움직이는 효과도 있어. 야, 이거 예상 못했는데. 그리고 요런 거. 기본적으로는 오, 뭐야, 생각보다 효과가 되게 많은데? 이런 거 말고, 오, 약간 숨쉬는 효과도 있고, 또 뭐 있어? 요런 거. 오, 약간 아까 빠르게 RGB 바뀌는 거, RGB 뽕을 맛보는 목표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RGB 바뀌는 거, 아, 요런 거 좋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24핀 RGB 케이블도 효과가 좀 많거든요. 요런 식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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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멋있다, 효과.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그냥 색깔 요렇게 바꿀 수도 있고, 그리고 요런 식으로. 오, 야, 이거 되게 뭐가 많다잉. 오, 오, 이런 거 좋아, 요런 거 좋아, 요런 거 좋아. 요거지, 요거지. 야, 자, 요렇게 제가 원하는 RGB 뽕 케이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 근데 살짝 아쉬운 게 이 SSD를 보면 약간 빛이 나긴 하거든요. 근데 광량이 너무 약해서 빛이 들어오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뭐 로고가 저렇게 좀 빛이 난다는 정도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정리하면 대충 요 정도 느낌. 이야, 진짜 정신이 없죠. <laughs> 참고로 이 수랭 쿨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윈도우 들어가서 전용 프로그램으로 색깔 같은 것들, 뭐 효과 같은 것들도 바꿀 수가 있고요. 과연 이 친구 성능도 어느 정도일지 궁금해서 확인해 봤는데, 에이수스 보드 기준 일반적으로 온도 자체는 71도로 가장 낮지만 소음이 있는 편이었어요. 가성비 제품 하나랑 인기 제품이랑 비교했을 때 이 정도고요. 팬을 아예 풀 스피드로 돌리면 어떻게 되냐? 얘가 확실히 시끄러운 편이긴 해요. 이 셋 중에서 가장 소음이 높았고요. 온도는 별 차이가 없는 걸 보면 팬 성능 자체가 그렇게 좋지 못한 것 같습니다. 다만 팬 소음을 40데시벨로 고정을 시켜서 측정을 해보면 성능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 셋 중에서는 미세하긴 하지만 가장 낮은 온도를 보여줬고, 팬이 RPM이 높을수록 소음이 크게 증가하나 봐요. 그래서 바이오스에서 조절을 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전 모든 수랭을 항상 이렇게 따로 조정해요. 쓰다가 갑자기 팬이 윙 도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괜히 신경 쓰이더라고요. 자, 저는 선 정리 같은 거는 사치기 때문에 대충 이렇게 다 <laughs> 몰아놓도록 하고요. 자, 요렇게 야, 너 다쳐라. <laughs> 야, 닫아라. 오, 닫았어, 닫았어, 닫았어.
자, 이렇게 후면도 무사히 닫았습니다. 자, 이렇게 RGB 뽕을 극한으로 넣은 극한의 RGB 컴퓨터를 완성했고요. RGB 좋아하시는 분들 어떤가요? 괜찮나요? 한번 재미로 구성을 해봤는데 이 정도면 상당히 <laughs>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왠지 밤에 보면 굉장히 눈 아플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제가 사용한 제품 목록은 이제 이렇게 리스트로 나갈 거고요. 뭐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설명에 이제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 그거 확인해 보시고, 자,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시 봅시다.